쿠마 아도나이 베야푸쭈 오예베카 베야누스 메사네카 미파네카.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샬롬, 생각하는 성경 홀리아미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덴 동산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에덴 동산은 어떠한 곳인가요? 많은 신앙인들이 에덴 동산을 낙원 또는 천국이라고 생각만 하지 실제 에덴 동산이 어떠한 땅이며 그곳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오늘의 말씀을 통해 실제 에덴 동산이 어떠한 곳이며 그곳에서 우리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에덴 동산을 제대로 이해하는 우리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참고로 1절에 기록된 창조와 2절에 기록된 창조는 그 설명하는 목적 자체가 다릅니다. 1장의 천지창조는 여호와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완벽한 질서에 따라 창조하셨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한 목적이라면 2장의 창조는 여호와의 창조가 인간을 위한 창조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래서 2장의 창조의 순서가 1장의 창조의 순서와 다르다 하더라도 성경이 틀렸다, 오류가 있다는 등의 잘못된 비판을 하지 않으시길 부탁드립니다. 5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미 땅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때에는 비가 내리지 않아서 풀, 채소, 나무 등이 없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신 후에야 9절에서 나무가 나게 하신 것처럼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은 창조 목적을 사람에게 맞추어 설명하고 있는 것이지 실제 나무가 인간 창조 이후에 창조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떤 목회자분들은 5절에서 비가 내리지 않고 안개만 올라왔다고 기록되어 있어서 마치 노아의 홍수 이전에는 비가 전혀 오지 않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 말씀을 자세히 보면 땅을 갈 사람이 없어서 초목이 없고 비도 내릴 필요가 없었던 것이지 사람이 창조된 이후로 좋은 나무가 나게 하셨다는 것은 이제는 땅을 갈 사람이 생겼고 초목도 생겼기 때문에 그에 따른 비도 함께 왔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온 결과 강이 생겼고 에덴 동산은 네 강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비손과 기혼과 힛데겔과 유브라데의 네 강 중에 힛데겔, 티그리스 강과 유브라데, 유프라테스 강의 위치는 알고 있지만 아직까지 비손과 기혼강의 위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에덴 동산의 위치가 정확하게 어디에 있었는지를 알 수 없습니다. 다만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을 통해 과거에 메소포타미아 지역 인근에 있었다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죠. 이제부터 에덴 동산이 어떤 땅이었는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들은 16절을 통해 각종 나무의 열매가 열리는 비옥한 땅, 먹을거리가 풍족한 땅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이 말은 에덴 동산에서도 사람이 지켜야 할 규칙이 있었다는 의미로 에덴 동산은 정확하게 지켜야 할 하나님의 법과 질서가 정해져 있는 땅입니다.
그리고 15절을 보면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먼저 만드시고 그곳에 사람을 두셨는데 그곳에서 마음대로 살게 하신 것이 아니라 경작이라는 정해진 임무를 주시고 지켜야 할 질서를 주셔서 사람이 에덴 동산의 질서를 따라 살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18절을 보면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아 그를 돕는 배필을 만들어 주시는데 이를 통해 사람은 작게는 가정이라는 공동체, 크게는 국가와 민족이라는 공동체를 만들어야 하는데 그 공동체는 에덴 동산의 질서를 따라 지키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수많은 신앙인들이 에덴 동산을 낙원 또는 천국이라고 해석하지만 그 에덴 동산도 지켜야 할 법과 질서가 정해져 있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감당해야 할 사명도 정해져 있는데 대다수 신앙인들이 천국에서도 법과 질서를 지켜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있죠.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이후에도 법과 질서를 지켜야 하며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고 생각해 보셨습니까? 지금의 교회는 천국이 죽어서 가는 천당이라고 가르치기 때문에 죽은 이후에 법과 질서를 지켜야 한다는 생각 자체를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내용을 이해한다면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완벽한 질서에 따라 완벽한 공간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완벽한 에덴 동산에서 법과 질서를 안 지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이 내일의 말씀인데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의 이야기는 완벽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인간들이 다시 완벽한 에덴 동산으로 되돌아가는 긴 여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에 간다 하더라도 완벽한 질서가 회복된 그곳에서 법과 질서를 지키지 않으면 천국에서도 쫓겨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법과 질서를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사명으로 감당하지 못하는 자들은 처음부터 천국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에덴 동산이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귀중한 가르침입니다. 이 내용이 내일의 말씀에서 풀어질 텐데 과연 제 말대로 그러한지를 내일의 말씀을 통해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에덴 동산이 어떤 곳인지를 명확하게 이해하여 세상 끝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에덴 동산으로 돌아갈 때 에덴 동산에 들어갈 만한 합당한 자격을 갖춘 우리 홀리아미 가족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말씀 읽으시고 질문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샬롬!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홍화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사랑과 관심 부탁드려요.
슈바 아도나이 리베보트 알레페 이스라엘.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